들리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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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잘 갔다 왔냐 시발년아.
아, 죄송합니다.
이 시발년아 니 누구냐?
예? 저 K인데요? 예.
광어대더 눈어이가 더 우아아.
코 똑같습니다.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선원들 보고 내리라 더니 선장이 튀네 시발놈.
뭐 좋다고 비응신 같이 쪼개고 있노.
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네. 자, 그러면 왜 장기 휴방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진짜 거짓 하나 없이 솔직하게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찌됐든 파이스트라는 스타 대학에 들어가서 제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했어요. 근데 뭐 시청자분들이 아시다시피 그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. 나한테도 관심도 없고 파이스트라는 그 대학에 아무도 관심이 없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속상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 왜냐면 저는 제 나름대로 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. 네. 진짜 철없는 마음으로 똑같네? 그러고 잠수를 탔습니다. 제 팬들한테. 자기 글이 안 올라와도 혹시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펨코에 자기 이름 검색해봐요. 그걸 검색하고 있는 그 학생들이나 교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 제 스스로 그 병신 같았어요. 예. 그러니까 사춘기라서 장기 휴방하는 동안 뭘 했는지 코 안 했습니다. 필러도 안 했습니다. 근데 오히려 살이 쪘어요. 방송을 쉬기 전에 한 69kg 정도였는데 73 정도로 쪘고 조명이 바뀌었어요. 이게 좀 입체적으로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. 눈이 아프다고요. 이걸 이렇게 더 이건 너무 어둡고 이게 낫다고요? 괜찮다고요? 이게요? 킨 거? 끈 거 똑같다고요. 그런 세심함이 없으니까 임마 남자친구 없고 여자친구 없지 임마. 눈썹 색깔만 바뀌어도 오빠 나 바뀐 거 없어? 라 그런다고. 그리고 그거 바뀐 걸 알아주길 원하고 그러는 너는 있냐고요. 뭐 장기 휴방하는 동안 뭘 했는지는 방송을 한다고 못 만났던 사람들 만났고 앞으로는 어떤 방송을 할 생각인지 굵고 짧게 얘기하자면 보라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. 예, 보라 방송이 그래도 주가 될 것 같아요.
오늘 먹방 뭡니까 형님?
모든 장작 바베큐, 통삼겹살이랑 고기.
그래서 이제 욕 먹어야지, 우리 준규.
저는 이제 방송에서 절대 화를 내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뭘 화를 안 내 씨발년아. <laughs> 근데 왜 욕하세요?
오늘따라 더 좋. 다리아도가 님.
아이고 다리야 도가님께 1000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싸 2만 개 다 돼간다. 아싸 다 봤다. 형님 운동은 하십니까? 체격이 좀 커진 것 같은데. 아니요? 케이 밥상이 왜 이러냐고요. 이것도 많습니다. 아이고 태태님께서 식사식사게 고맙습니다.
KTTSS님 별풍선 1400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오빠 나 너무너무너무 급해 얼싸부터 해줘 해응.
예, 오랜만에 얼싸해드릴게요. 지금이야.
감사히 먹겠습니다. 아이고, 다리아 도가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다리아도가 님 별풍선 1415개.
하뮤야.
네. 다리아도가 1415개 막 줘 또 줘 다 줘.
그러니까 니만?
네네.
아니, 지 지금 퇴근해도 되냐고 나한테 자판으로 물어보네. 너 왜 먹냐고요? 아까 식사식사게 한번 받았잖아요. 0스택이잖아요.
1429.
두 번 터졌다고? 나 못 봤는데? 몰랐습니다. 예. 와, 깜짝이야!
얼른 먹어보고 싶었다.
아, 주님도 식사식사게 고맙습니다.
24시간 타이머 스타트.
아, 3만 개 넘겨가지고 빵빠레 터진 거구나. 아니 형들 잠깐만 기다려봐. 아니 나 진짜 전자녀 두 번을 못 들었다니까.
우링님 별풍선 334개 막 줘 또 줘 다.
카뮤가 그 이상한 자판대기를 보여줘가지고. 유랑님께 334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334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니 사정이라고?
그럼 카뮤 240시간 노퇴근 하던가.
이 방송에서 있는 모든 건 네 책임이지.
야이 개같은. 혹시 다리아 도가님, 제가 진짜 아니 다리아 도가님 혹시 이번만 혹시 양해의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다리아 도가님 혹시 가능한가요?
No. 팬들한테 화 안 내기로 했습니다.
자, 저랑 술 먹을 그 캐순이 여자분들 전화주신 감사합니다.
다리아도가 님 별풍선
네, 100개 감사.
표정 좀 풀어라. 24시간 한다고 표정을 그따구로 대면 어떡해.
네, 저 지금 표정 풀고 있고 웃고 있습니다.
23시간 남은 거 보고 계열받아.
왜 그러세요?
네가 잘못해서 24시간 하는 거잖아.
아니 못 들었다고 이 새끼야!
네가 방송에 집중 안 하는 거잖아.
니 몇 살 어디 사는 새끼야 임마!
어?
너 만날래 이 새끼야!
서울 사는데. 만나러 올 거야?
니가 와야지 임마. 내가 왜 가는, 내가 차라리 택시.
갈게. 가면 되는 거야?
미안하다.
경고한다. 남자가 전화해서 얇게 목소리 내면서 오빠 하지마라 찾아간다.
여보세요?
씨발년아.
네, 여보세요?
근데 혹시 너 여자라는 성별이 뭔지 모르니?
저 여자예요.
네가 여자인 증거를 한번 대봐.
왜요? 물이 좀 나왔어요.
<laughs> 어디에서 <laughs> 물이 좀 나왔는데.
축축해요. 좀 그래요.
아, 닦아라. <laughs> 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 형님.
그래, 들어가라.
드릴 말씀 있습니다.
그럼 얘기해봐라.
촌에서 올라와가지고 형 집 근처에서 만취 상태거든요.
<laughs>
그 하루만 재워주시면 안 됩니까? 돈 내겠습니다 형님.
야, 그럼 지금 있는 위치를 정확히 불러봐.
돈 낼게, 돈 많이 낼게.
그럼 너 지금 위치가 어딘데 지금?
지금 형 집 앞 지호 삼계탕.
거기야?
어, 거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카미야, 글로 경찰 불러라.
사랑의 준규 같은데.
경찰 불러라. 경찰 불러라.